네, 안녕하세요. 춘티비의, 춘뷰티의 춘원장인데, 오늘 이제 리무버 소개 하나 해드릴게요. 보시면은 핑크 리무버 요거 가지고 안에 내용물도 보여드릴게요. 10g이고요. 요거 가지고 오늘 제거까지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이제 안에 뚜껑이 또 있어가지고 뚜껑을 열고 이렇게 10g 딱 들어가 있거든요. 요거 가지고 오늘 크림리무버 제거 영상 한번 보여드릴게요. 우선 유키반 테이프를 알죠? 유키반 테이프 우리 뗄 때는 크림 리무버로 뗄 때는 저는 항상 유키반 테이프를 밑에 부착을 한 다음에 자, 리무버를 이렇게 떠서 그냥 속눈썹 사이사이에 살짝 발라만 주시면 돼요. 이렇게. 그 전에 이제 올렸던 영상에는 겔 리무버 제거 방법이 있었는데, 될 수 있으면 피부에 안 닿도록 해서 이렇게 속눈썹 숱에 따라서 남아있는 가속눈썹이 얼마나 남아있냐에 따라서 방치하는 시간도 조금은 달라지거든요. 몇 가닥 안 남아있을 때는 한 20초? 30초만 있어도 가능하고, 근데 양이 좀 많을 때는 한 2분 정도? 1분에서 2분 정도 방치하면 잘 떨어지더라고요. 이렇게 밀듯이 이렇게 이 상태에서 저는 1분 정도 있어 볼게요. 이거를 말없이 자, 이제 제거 한번 해볼게요. 제거할 때도 똑같이 이렇게 잡고, 자, 눈두덩이 위를 살짝 잡아내시고, 이렇게 제거가 다 되었습니다. 간단해요. 하고 밑에서 위로 닦듯이 이렇게 나오죠? 한번 닦아냈던 솜은 절대 사용하지 마시고, 괜찮아?